네, 경희 피레타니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노인성 가려움증에 대해서 좀 강의를 좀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영유아 아이들이 종종 그 아토피로 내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유아 아토피의 발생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 피레토테라피의 그 이론적인 근거를 잠시 짤막하게 좀 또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피레토테라피 세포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 있어서의 핵심 이론이죠. 항시 심부 온도 삼십칠 도가 유지가 될 때 무병장수할 수 있다, 영생할 수 있다, 불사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어, 심부온도가 유지된다라는 게 바로 면역력이 유지될 수 있다, 면역력이 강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어, 항시 모든 생명체는 심부 온도보다는 환경의 온도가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 환경 온도가 항시 낮죠. 그래서 에너지는 심부 온도에서 이 환경 온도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됩니다. 항시 심부 온도가 내려갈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심부 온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무병 장수할 수 있지만 심부 온도가 빨리빨리 떨어지면 요절하게 되고 질병에 노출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디까지나 심부 온도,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는 삼십칠 도일 때 우리는 항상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심부 온도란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와 상관되는 개념으로 피부 온도가 있습니다. 두피를 포함한 사지의 온도죠. 피부 온도는 심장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온도는 내려가고요. 심부 온도와 피부 온도의 상관성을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심부 온도가 올라갈 때는 피부 온도 내려간다. 심부 온도 내려갈 때는 피부 온도 올라간다. 피부 온도가 올라갈 때 다양한 염증성의 질환이나 증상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신생아 아토피도 바로 심부 온도가 내려가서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발생된 염증성의 피부 질환이다. 이렇게 저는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심부 온도가 어, 장기화될 때, 만성적이고 장기화될 때 네 가지 현상이 발생한다고 그랬죠. 하나는 심-, 피부 온도의 상승, 또 표면 장력의 약화와 응력의 강화, 또 모공의 닫힘 현상, 땀 분비의 또 감소, 이렇게 되는데, 특히 이 신생아 아토피에 있어서는 바로, 어, 모공이 닫혀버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모공이 닫힌 상태에서 우리는 이유식을 하고 모유를 먹고 뭐 분유를 먹게 됩니다. 자, 몸에서 열은 발생하는데 열이 방출이 안 됩니다. 아, 그럴 때는 열 에너지는 대체적으로 전도, 대류, 복사, 증발 네 가지 타입으로 이동을 하죠. 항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입니다. 아토피 아이들 잘 유심히 살펴보세요. 이 상체 쪽으로 막 열이 쏠리게 됩니다. 뭐 태열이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막 두피에 지루성 피부염도 많이 생깁니다. 막 딱지도 생기고 그래요. 각질, 비듬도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요, 이 관절, 뭐 팔꿈치 내측이라든지 오금이라든지 또 기저귀 쪽에 마찰이 많은 사타구니 쪽에도 염증이 잘 생깁니다. 그 왜 그러죠? 열이 쏠리는 부위입니다. 열이 쏠리는 부위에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염증이 잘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어, 특히 관절 부위 쪽에 염증이 잘 생길 때 우리는 아토피성 피부염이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러한 어, 심부 온도의 저하는 바로 면역력의 저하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 아이들은 특히 심부 온도가 잘 떨어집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바로 체중이 적어요. 체중이. 성인에 비해서 체중이 너무 적고 지방이 너무나 적습니다. 아, 그래서 대부분은 이 열의 방출이 너무나 쉽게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특히 어린애들은 열도 많지만 열 방출의 속도가 너무 빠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항시 애를 키울 때는 항시 따뜻한 방에서 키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감기도 안 하고, 또 감기를 하게 되면 또 어떻게 돼요? 우리는 또 병원에 가잖아요. 병원에 가면은 또 항생제 먹게 되고, 항생제 먹으면 심부온도 더 내려가고요. 어, 면역력은 더 떨어지고 또 아토피는 더 심해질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면역력의 저하는 바로 질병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이러한 어, 하나의 이론적인 근거를 가지고 우리가 어, 신생아 또 유아 어, 아토피에 대해서 왜 발생하게 되는지, 또 어떻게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영유아 아토피의 발생 원인입니다. 자, 이거 참 중요하죠. 영유아 아토피의 발생 원인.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아토피를 음, 앓고 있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정말 어, 마음이 무겁습니다. 뭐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아토피가 걸렸으니 어떻게 내가 또 어, 아이를 건강하게 키울까도 고민이 많으실 거고요. 정말 뭐 잠을 못 자게 됩니다. 특히 아토피가 있는 애들은 막 칭얼대고 잠을 안 자요. 그럼 부모님도 잠을 못 자게 되죠.
어, 여기 오시는 대부분의 부모님들 정말 막 초췌해서 오게 됩니다. 왜? 제대로 뭐 밥도 못 먹고요. 애가 아프니까. 하루 이틀 아픈 게 아니잖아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긁게 되고 막 진물이 나게 되고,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엄청 진물에 각질에 피부 발적에 가려움증이 엄청 심한 아이입니다. 저희는 부모님들 어떻게 했습니까? 아, 뭐 소아과에 갔겠죠. 피부과에 갔겠죠. 하지만 어린애들은 또 스테로이드도 많이 못 쓰게 되고요. 뭐 심한 경우는 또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증상만 완화해 줄 뿐 근본적인 치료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어, 힘든 싸움입니다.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너무나 쉬워요. 왜? 원인을 알려드리고 치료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그러면은 아토피의 발생 원인을 출생 이전 아이의 심부온도 저하와 출생 이후 아이의 심부온도 저하로 좀 구분해서 제가 원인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출생 이전 아이의 심부온도 저하 요인, 이건 산모의 심부온도 저하 요인이 될 수 있겠죠. 자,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결혼 전 생리통으로 약물을 반복적으로 복용한 경우라는 이야기입니다. 생리통은 왜 생겼을까요? 라는 이야기예요. 제가 그랬죠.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생리통은 심부온도가 내려간 거라고요. 통증, 통증은 바로 응력이 작용한 거라고요. 우리가 두통, 생리통, 흉통, 관절통 다 어떤 힘이 가해질 때 통증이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힘은 바로 응력이라는 겁니다. 응력은 왜 생기죠? 온도의 편차 때문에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심부온도가 내려갈 때 어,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모공을 닫아버리죠. 손발 끝에서 모공을 닫아버립니다. 그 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이 어디로 가느냐라는 거고요. 특히 생리 전후에는 심부온도가 더 내려가고 모공은 더 닫히게 됩니다. 피부 온도는 더 올라가죠. 자, 그러면 자궁으로의 열쏠림 현상은 더 생기게 되고 자궁 내막의 피부 온도는 더 상승하게 되고 응력은 더 강해집니다. 자, 어, 자궁 내막 내부에서 바깥으로 밀어내는 힘이 강해질 때 생리통이 생긴 거죠. 자, 생리통은 그럼 왜 생긴 거죠? 심부온도가 낮아서 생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생활할 때 이 심부온도가 낮아지는 요인은 너무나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여성분들이 어, 결혼 전에 어떤 생활을 하고 어떤 먹거리를 먹고 어떤 활동을 했느냐에 따라서도 이 심부온도가 결정이 된단 말이죠. 그런데 생리통이 있으니까 생리통약을 장기 복용했겠죠? 자, 그러면 심부온도 피부온도 둘 다 내려가게 되죠. 생리통은 진정되겠지만 심부온도는 더 내려가고 모공은 더 다친단 말이죠.
그럼 심부온도가 내려간 상태에서 만약에 임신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심부온도가 내려간 상태에서 임신을 하게 된 거죠? 그럼 태아의 심부온도는요? 당연히 낮죠. 산모의 심부온도가 낮는데 태아의 심부온도도 낮고, 그럼 태아의 모공은 닫히고 피부온도는 더 올라가고 열은 어디로 쏠려요? 구멍이 많으면 또 상체로 쏠릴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상체로 열이 위로 쏠리면 어, 태어날 때 보니까 얼굴이 빨개져 있는 태열 상태로 태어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태열은 그럼 왜 생긴 거죠? 태아의 몸에 열이 많아서 생긴 겁니까? 아니면 심부온도가 낮아서 모공이 닫혀서 상체 쪽으로 열이 쏠려서 얼굴 쪽으로 열이 쏠려서 얼굴의 피부온도가 올라간 결과입니까? 정말 여러분들 잘 이해해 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태아의 열이 많아서 태열이 된 것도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결혼 전에 그러한 약물이라든지 환경과 여건 속에서 심부온도가 낮아진 그런 요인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결혼을 하고 임신을 하게 되면 당연히 태아한테도 영향을 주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산모의 몸 상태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임신을 하기 전에는 몸을 좀 만들어 놓고 임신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항시 심부 온도가 따뜻한 상태에서 임신이 되어야 태아도 잘 자라게 되는 거예요. 몸이 따뜻할 때, 산모의 몸이 따뜻할 때 기형아 출산도 없는 거고요. 그 오장육부의 어, 형성 과정에 있어서도 정상적으로 오장육부가 형성될 거 아닙니까? 발달하게 되죠. 그럴 때 어, 신생아도 잘 클 수 있고요. 모든 생명체가 그렇습니다. 항시 봄, 여름일 때 모든 어? 생명체도 잘 자라죠? 식물도 잘 자랍니다. 그런데 가을, 겨울이 되면은 다 낙엽이 떨어지고 어? 생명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왜? 심부온도가 낮은 계절이니까. 우리가 임신을 하려고 하면 남녀 따지지 마셔야 됩니다. 남자든 여자든 항시 심부온도가 올라갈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좀 만들어 놓고 임신을 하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불임도 잘 안 돼요. 저 같은 경우 불임 환자들이 종종 옵니다. 우리가 피부병으로 이렇게 오긴 오는데 어, 또 설문조사를 하게 되면 불임이 된 사람들이 많아요. 또 뭐 생리가 끊겼다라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자, 그런데 제 약을 먹고 나면 생리도 막 생기게 되고 어, 임신이 됐다는 사람들도 어, 종종 전화가 옵니다. 당연한 겁니다. 몸이 따뜻해질 때 임신이 잘 되는 거고요. 또 임신이 되더라도 그 아이가 잘 자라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항시 우리가 평소에 어, 뭐 결혼 전에 몸 관리를 잘해 주십사라는 부탁입니다. 그래야 신생아도요 질병 없이 건강한 상태에서 태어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두 번째, 결혼 전후 불임약을 종종 복용한 경우 있습니다. 아, 절대로 불임약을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뭐 여행을 가기 위해서 불임약을 먹는 사람들도 있고요. 생리 안 하려고. 그리고 실제 또, 어, 불임약 임신하기 싫어서 불임약을 먹으면서 부부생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절대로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불임이 되겠냐고요. 그 불임약은요, 심부온도를 강력하게 낮춥니다. 그럼 생리 상태를 한번 보세요. 피 덩어리가 되어 나옵니다. 그만큼 응고가 되었다라는 거고요. 그냥 선지가 된 겁니다. 그만큼 온도가 낮아져 버린 거죠. 내 몸속 온도가. 그러면은 뭐 생리만 안 하겠어요? 다른 병 엄청나게 부작용 심합니다. 불임약 한번 그, 어? 부작용 한번 읽어보세요. 부작용을 알면요, 절대로 그 불임약 먹을 수가 없어요. 아, 저 같은 경우는요, 어떤 경우라도 한약이든 양약이든 찬물이든 간에 심부온도를 낮추는 약을 쓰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불임약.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임신 중에 차가운 탄산음료 및 가공음식을 즐겨 먹는 경우 정말 많죠. 요즘 여름철에도 뭐 우리가 팥빙수라든지 뭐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냉커피라든지 뭐 차가운 또 탄산음료 많습니다. 그 다음에 가공음식 있잖아요. 가공음식 다 방부제, 보존제, 항산화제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 유통기간을 길게 하기 위해서 어, 그런 어, 식품 첨가물을 쓰게 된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은 그것은 당연히 내 몸에서의 열 에너지 발생량을 줄이게 되니까 심부온도가 낮아지고 모공은 닫히고 피부온도 올라가잖아요. 그럼 심부온도가 낮아진 상태에서 또 임신을 해봐요. 어떻게 되겠냐고요. 태아의 심부온도도 낮아져서 모공은 닫히고 피부온도 올라가서 우리가 태아한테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이 세포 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답이 나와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뭘 먹어야 되고가 결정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자, 젊은 사람들이 뭐 기존에 아토피가 어, 있었다. 아니면 또 간혹 뭐 고혈압, 당뇨가 있었다, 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 분들이 어, 우리가 임신을 했을 경우, 자, 그러게 되면은 당연히 그러한 또 약을 복용했을 거고, 당연히 약 이외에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그러한 질환이 생겼겠죠. 또 그러한 질환을 치료하려고 또 약물을 쓰게 되고, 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심부온도가 더 내려가고 모공은 더 다치고 피부온도는 더 올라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한 상태에서 또 임신을 하게 되면 당연히 심부온도가 낮은 상태에서 임신을 했으니 신생아나 영유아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심부온도가 내려가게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당연히 아토피가 생길 수 있겠죠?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자, 세포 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특히 요즘에 영양제를 많이 드시고 있어요. 영양제도 잘 살펴보세요. 비타민 다 좋은 줄 아시죠? 항산화 작용이 있어서 염증도 치료하고 노화도 방지한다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 항산화 작용은 산화를 억제하는 작용이 있고요. 산화가 안 되면 산화열 발생이 안 되잖아요. 산화열 발생이 안 되면 심부온도 어떻게 되죠? 내려가죠. 모공 다치죠. 피부온도 올라가죠. 심부온도 내려간 상태에서 임신을 한 경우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태아의 심부온도도 내려가겠죠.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냥 자꾸 광고를 너무 많이 이렇게 듣다 보면 내가 그거 안 먹으면 시대에 뒤떨어지는 줄 아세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체 건강보조식품, 영양제 같은 걸 먹지 않습니다. 항시 심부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출생 이전에 어, 우리가 산모가 뭐가 잘못되어서 심부온도를 낮춰서 어, 태아의 심부온도가 낮아지는 또 아토피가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지금부터는 그러면은 출생 이후 음, 아이의 심부온도 저하 요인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신생아실, 산후조리원, 또 집안에서의 온도 저하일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병원에서 우리가 대부분 이제, 어, 출산을 하게 되는데 그 신생아실의 온도가 몇 도일까요? 그것도 한번 신경 써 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생아는 핏덩어리예요. 온도가 낮으면 금방 체온이 떨어져 버려요. 제가 볼 때는 신생아실도요, 적어도 이십팔 점 오 도 정도는 유지가 돼줘야 돼요. 항시 따뜻한 상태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 정도 되면은요, 간호사들이 일을 못할 정도로 더워합니다. 그러니까 신생아실 온도 한번 보세요. 몇 도 정도 되는지.
어, 그런 상태에서 신생아가 그 환경에 놓이게 되면 체온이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조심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산후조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쪽의 온도도 따뜻한 상태에서 우리가 어, 산후조리도 하셔야 되고 또 신생아도 관리를 해 주십사라는 부탁이고요. 또 내가 그 이후에 집안에 왔는데 어, 집안의 온도도 중요하단 말이죠. 집안의 온도도 적어도 신생아 때에는 이십팔 점 오 도에서 뭐 이십구 도 이렇게 이상이 돼줘야 됩니다. 항시 집안이 따뜻할 때 신생아도 잘 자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오시는 분들 보면요, 집안의 온도가 이십사 도 막 이하로 내려놓고요, 어떤 경우는 이십일 도까지 내린다고 그래요. 왜? 병원에서 그랬다라는 거예요. 아이를 차갑게 키워야 된다고. 왜? 피부 온도가 올라가 있어서 그 피부 온도를 낮추기 위함이겠죠. 근데 피부 온도가 낮아질 때는 염증은 진정될 수 있겠지만 태아의 심부 온도는 어떻게 됩니까? 더 낮아지죠, 더. 그럼 모공은 더 닫히고 피부 온도 더 다시 올라가요. 더 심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요, 저희 한의원의 신생아 영유아가 오는 이유가 바로 잘못된 생활 습생으로 더 심해져서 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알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제 어, 유튜브를 보고요, 몸을 따뜻하게 해줬더니만 어, 많이 좋아졌다라는 이야기를 종종 와서 그래요. 근데 또 근본적인 치료가 안 되니까 답답해서 또 내원을 하는 환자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왜? 디테일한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신생아실 산후조리원 집안의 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체적으로 제가 볼 때는요, 이십팔 도 이상이 돼줘야 돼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어, 백신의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또 한 삼 일 있다가 간염 백신, 뭐, 그 이후에 소아마비, 볼거리, 뭐 이런 백신을 많이 맞잖아요. 또 맞는 걸로 돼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의학계에서. 어, 그런데 우리가 한번 더 살펴봐야 될 것은 그 백신의 부작용을 한번 더 어, 살펴봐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안 맞을 수는 없고 또 맞자니 뭐 아토피는 더 심해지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맞대 어, 우리가 맞고 나서 몸을 좀 더 따뜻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또 막 발열이 생기기도 하고 어, 그때 아토피가 더 심해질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맞지 말라 소리는 저는 안 하고 있고요. 어, 일단 맞아야 될 거라면 항시 맞고 나서 몸을 좀 더 따뜻하게 애를 관리해 주십사라는 부탁이죠. 자, 그 다음에 어, 감기약입니다. 자, 이제 그 이후에 우리가 한 삼, 사 개월 이렇게 또 키우다 보면 감기에 걸려요. 그럼 대부분은 이제 소아과에 가서 감기약을 먹게 되죠. 근데 그 대부분은 황, 항생제잖아요. 그럼 항생제는 어떤 작용에 의해서 소염, 진통, 해열을 시킬까요? 바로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하는 약이죠. 그럼 항생제 부작용을 한번 읽어보세요. 피부 발적, 가려움증, 두드러기 이런 게 생긴다고 돼 있어요. 자, 그래서 항생제를 장기간 쓰는 애들 있죠? 자, 그때는 그 항생제 부작용으로 또 아토피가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항시 조심, 조심, 조심해 줘야 되고요. 뭐 고열이 있을 때는 해열제를 쓸 수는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심부온도, 피부온도 이게 낮추는 약을 쓰기보다는 오히려 더 땀을 내게 합니다. 땀에 의해서 해열이 되게 만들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심부온도가 확 올라가면은 당연히 모공이 열리죠. 땀 분비는 많아지겠죠. 그때 해열을, 해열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한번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다 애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유 이유식의 문제가 있죠. 어떤 분유를 먹어야 되고 어떤 이유식을 먹어야 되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분유도 뭐 비싼 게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분유도 잘 살펴보시고 포화지방산이 적은 분유를 써야 되고요. 이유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이유식 만들 때 자꾸 뭐 기름진 뭐 견과류를 많이 넣거나 막 과일을 엄청 넣거나 하면 그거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어, 고기를 뭐 사용하더라도 다 기름을 빼고 담백한 살코기 위주로 어, 써야 되고요. 야채도 다 넣어서 끓여서 완전 미염 형태로 만들어서 이유식을 줘야 됩니다. 당시 너무 기름진 음식, 또 피에이치가 낮은 음식은 굉장히 어린 아이들한테는 조심하셔야 되고요. 특히 단 음식, 끈적끈적한 음식 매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어, 우리가 출생 이후에 어, 심부온도 저하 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이외에도 너무나 많습니다. 어, 우리가 어, 온도, 피에이치, 압력, 음식물의 점도, 경도, 산도, 어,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심부온도는 내려갈 수 있고요. 또 그 이외에도 집안의 또 이불의 두께라든지 옷의 두께라든지 또 목욕 이후에 또 환경의 온도라든지 이런 거 다 중요합니다. 항시 어린애들은 따뜻하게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우리 짚고 넘어가 줘야 되는데요. 남자아이들은 차갑게 키워야 된다고 자꾸 이야기를 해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차갑게 키우는 순간 그것은요, 어, 정말 아이를 학대하는 겁니다. 학대하는 거예요.
차갑게 키우면 절대로 안 돼요. 남자든 여자든 여자아이든 간에 따뜻한 상태에서 키워야 돼요. 우리가 뭐, 어? 차가운 환경에서 정자의 활동이 활발하다고 남자아이들은 차갑게 키워야 된다고 자꾸 이야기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정자 활동이 활발한 것은요, 정자가 살기 위한 몸부림이에요. 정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자는요, 생존의 문제였다고요. 내가 그냥 찬 환경에서 활발하게 어? 움직이다 보니까 내가 관찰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활발하죠. 그러니까 정자가 활발하니까 남자아이들도 그렇게 키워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정자는요, 살기 위해서 뛰었던 거예요. 죽지 않으려고. 그렇게 아이를 키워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다. 항시 남자든 여자아이든 간에 따뜻하게 키워야 성장도 잘 되고요. 또 신분도 올라가니까 면역력도 좋아지고요. 질병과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긴단 말이죠. 자, 오늘은 영유아 아토피의 발생 원인 출생 전후로 어, 구분해서 살펴봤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